함께 나누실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다. 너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살며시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여자들은 죄를 무겁게 지고 온갖 종류의 욕심에 이끌려 항상 배우기는 하지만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던 것처럼 그들도 진리를 대적한다. 그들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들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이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 두 사람의 경우처럼 그들의 어리석음이 모든 사람에게 명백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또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은 미래적인 부분까지 다루게 됩니다. 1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말세에 대한 부분을 말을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살아갈수록 나아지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말세, 즉 세상의 끝을 향해 갈수록 어려운 때가 다가오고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루를 더 살면 우리에게 예정되어져 있는 죽음을 향해 하루 더 다가가는 것처럼 세상은 날이 갈수록 어려운 때를 향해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펼쳐지는 일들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소망을 기도하지만 자꾸만 절망을 예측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말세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2절에서 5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또 돈을 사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여러분, 사랑을 열심히 하는데 사랑하는 대상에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을 안 해서 문제가 아닙니다. 잘못 사랑해서 문제인 거죠. 여러분, 사랑을 잘못하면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되면 행복할 것 같지만 죄된 내가 주인이 된 삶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나만 사랑하는 이기적인 사랑, 돈을 사랑하는 이런 물질 만능주의적인 사랑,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히려 모독하는, 그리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감사할 줄 모르는, 거룩하지 않는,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비방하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을 안 하는 것이 아니지만 사랑하는 대상이 잘못되어져 있는 것, 이것은 큰 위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에 내가 있고 쾌락이 있는 삶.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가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보십시오. 사람들은 자꾸만 자극적인 것, 쾌락적인 것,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신, 하지만 여전히 그 쾌락이 좋아서 쫓아가고 있는 그와 같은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말세에 이와 같은 어려운 때가 올 것이라는 바울의 권면에 가까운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에 내가 있고 쾌락이 있는 삶은 위기의 삶입니다. 소망이 없는 삶인 것이죠. 특별히 심각한 것은 이것입니다. 5절 말씀 보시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영적인 모습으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영적인 모습에 능력이 없는, 여러분, 종교인이 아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겉으로만 번지르르한 회칠한 무덤처럼 겉은 회를 칠해서 깨끗해 보이지만 그 속은 죽음의 그런 냄새와 또한 그렇게 시체가 썩어가는 것 같은 무덤의 모습인 그런 것이 아닌, 진정으로 그 내면에서부터 능력 있고 살아있는 그런 온전한 그리스도인, 경건에 있어서 겉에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경건의 능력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말세가 되면 이와 같은 경건의 능력은 잃어버리고 경건의 모양만 있는 이런 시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이런 겉으로 볼 때는 좋은 교회의 모습이 있지만 정말 그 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교회로서의 경건의 거룩한 그 능력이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보고 다른 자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나는 경건의 능력이 있는가? 우리의 교회는 정말 경건의 능력이 있는가? 교회가 회복되어져야 할 것은 보여지는 것의 부분이 아니라 진정한 복음의 본질, 경건의 능력 이와 같은 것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저는 아부다비 온누리교회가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은 경건의 능력이, 복음의 본질이 회복되어지고 그것의 능력 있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영적인 공격들이 있는 이 말세에 대한 현상들 속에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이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영적 공격과 위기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이런 사람들을 멀리해라. 함께하지 말고 멀리 피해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위치가 중요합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하나님 곁에, 그리고 악을 멀리하는 자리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멀리 두고 악을 멀리하는 자들과 함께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온전히 지키고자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요셉처럼 자신을 유혹하고 범죄를 범하게 되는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방법이에요. 그것을 내 삶의 자리에 끌어들이고 그것과 함께 뒹굴면서 나의 신앙이 견고하고 나의 신앙이 경건의 능력이 있기를 바라는 것은 그것은 착각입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 자리를 피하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가 하나님 곁에 머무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죄는 그 모양도 닮지 않는 경건의 능력 있는 삶을 위해서 악한 자리, 죄된 자리, 또한 그런 죄된 모습의 사람들을 멀리하고 정말 선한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곁에 두고, 하나님을 곁에 두는 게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곁으로 가는 거죠. 하나님의 그 곁에 머물면서 악을 멀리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능력을 지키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누구에 대한 말씀입니까? 6절 말씀에 이와 같은 경건의 능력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몰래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고 그런 여자들이 죄를 무겁게 지고 온갖 종류의 욕심에 끌려서 이와 같은 경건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 배우기는 하지만 진리에 도달할 수 없는 이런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의 능력을 지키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을 잘 배우는 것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한동안 신천지에 빠지는 많은 사람들 지금도 아마 있을 텐데 신천지에 빠지는 이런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고민이 많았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싶은 열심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곳에 빠졌어요. 여러분, 말씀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싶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말씀을 잘못 배워서 신천지에 빠지게 된 거죠. 신천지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말씀을 배우고 싶은 열심이 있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는 이 진리에 목마른 성도들에게 목마름을 채워주지 못한 교회의 반성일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대한 열심이 이단들이 잘못된 복음, 잘못된 진리를 가르치는 열심보다 못했어요. 우리는 기도에 열심이 있는가? 또 우리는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자 하는 열심이 있는가? 교회 공동체가 먼저 그와 같은 말씀에 목마른 사람들을 말씀을 잘 양육하지 못한 반성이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와 같은 거짓 교사들을 따라간 성도들의 책임도 함께 있는 거죠. 즉 교회 공동체가 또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 잘못된 거짓 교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들을 교회 공동체는 세우고 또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참된 교사들을 따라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배움의 노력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잘못 배운 것이 문제죠. 앞에 1절부터 5절 말씀에서는 잘못 사랑한 것이 문제고 또 6절부터 이야기하는 이 진리에 대한 것은 잘못 배운 것이 문제인 것이에요. 사랑하지 않아서 문제가 아니라 잘못 사랑해서 문제고 말씀을 안 배워서 문제인 것이 아니라 잘못 배워서 문제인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빠르고 열심히 가는 것은 결국 빠른 멸망의 길일 뿐입니다. 그래서 속도보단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고 듣게 되는데, 그래요. 잘못된 방향으로 사랑하는 것, 잘못된 방향으로 말씀을 배우는 것, 이것은 그 열심을 내는 만큼 그 잘못된 길을 향해서, 죄를 향해서 달려갈 뿐인 거죠. 이런 거짓 교사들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던 것처럼 그들도 진리를 대적한다. 그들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이다. 이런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에 대해 바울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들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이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잃어버리면 마음이 타락하게 됩니다. 진리의 말씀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믿음이 무너져 버리는 것이에요. 진리의 말씀이 나의 마음을 지키고 진리의 말씀이 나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믿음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것은, 즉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구원을 이루는 이 삶은 결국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주야로 묵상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이런 삶의 연장선 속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마음은 타락의 길로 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믿음은 무너지는 것이에요. 온전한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이 삶으로 나타날 때에 우리의 마음은 평안하고 믿음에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온다라고 말을 합니다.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오게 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점점 대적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잃은 세상은 타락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러분, 어둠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 없는 상태가 어둠인 것이죠. 어둠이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빛이 있고 없고의 차이죠. 여러분, 추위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열이 없는 상태가 추위인 거죠. 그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없는 상태가 죄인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린 세상이 타락한 세상입니다. 지금의 이 시대에 여러분, 우리의 눈을 돌려보십시오. 이 세상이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치닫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곳곳에서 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을 자꾸만 멀리하게 하죠. 하와를 넘어뜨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왜곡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왜곡해서 다가오는 것이죠. 잘못된 진리, 잘못된 복음을 배우게 되는 것처럼 사단은 우리에게 잘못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왜곡해서 다가와요. 하나님 말씀에서 조금 빗나간 방향, 조금 빗나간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 방향이 조금씩 조금씩 변한 방향 가다 보면 어느덧 나의 삶이 하나님 말씀하고 대적하는 방향에 서 있게 되는 거죠. 사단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을 하나님 말씀과 대적하는 삶으로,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는 삶으로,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지켜야 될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건의 모양이 아닌 경건의 능력을 나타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배우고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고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종교인이 아닌 참된 신앙인이 되십시오. 말씀을 온전히 붙잡는 삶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그 삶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경건의 능력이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경건의 모양을 따르는 종교인이 되지 않고 오직 경건의 능력을 소유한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고 배우고 실천함으로 나의 마음이 평안하고 나의 믿음이 견고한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